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사주는요, 정묘년, 경술월, 병진일, 정유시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 보내주신 분의 닉네임이 뿌띠꾸숑님이세요. 네, 본인 사주가 아니라 언니분의 인생 방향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사주 상담을 신청을 하셨거든요. 일단 사주를 좀 먼저 볼게요. 일간이 병화인데 뭐 유치하게 오행이 화가 세 개고 뭐 토가 두 개고 금이 두 개고 뭐 목이 하나다 이런 걸 보면 안 되고요. 병화가 신령하고 실재했습니다. 일단 신령하고 실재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이 월지를 내 세력으로 가져가지 못한 거예요. 월지가 비겁이나 인성이 아니죠. 그리고 일지도 비겁이나 인성이 아니고 토식상이어서 둘 다 화생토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간의 힘을 빼가는 게 월지하고 일지죠. 근데 이 사주가 월간의 경금을 띄었고요. 시지에는 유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토생금이 되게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 사주에서 만약 가장 강한 오행을 두 개 고르면 뭐라고 답변하시겠어요? 너무 쉽습니다. 음, 토식상하고 금재성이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죠. 사실 이 사주가 금재성하고 토식상이 강하기는 한데 정확히 말하면 과다해요. 과다합니다. 그리고 일간은 신약합니다. 제가 이미지를 하나 가지고 와볼게요. 저는 개인의 사주를 볼 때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요, 이 사주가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억부적인 관점에서 살핍니다. 억부적인 게 뭐냐면 내 사주에 과다한 기운이 있다. 그러면 그 기운을 어느 정도 덜어내고 일간을 중심으로 사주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간지가 뭐냐, 그게 용신하고 희신이에요. 사주에서 넘치는 기운은 운에서 똑같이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가 토하고 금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쉬워요. 토하고 금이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릅니다. 제가 여기 가지고 온 이미지 보세요. 이게 지금 약간 그림이 잘못됐는데 금재성하고 토식상이 동그라미가 둘 다 큰 거예요. 가장 과다합니다. 일간은 좀 힘이 약하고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인성이 들어와야 어, 일간에게 생조도 되고 식상하고 재성의 과다한 기운을 어느 정도 덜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주는요, 용신이 인성이 되고요, 희신은 수관성, 한신은 화비겁이 됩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과다한 기운이라 꺼릴 기자를 써서 나에게 불리한 기운이 뭐냐면 금재성이고요, 구신은 토식상이 되겠죠. 물론 기계적으로 토하고 금이 들어오면 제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대세운을 해석할 때는 그냥 어 토금 들어오면 무조건 불리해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식상하고 재성이 과다해지면 생겨날 수 있는 불리한 일들이 내 삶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참 희한한 게요, 올해 특히 시월 지나서 시월이 병술월이었거든요. 병술월? 화토가 좀 강하잖아요. 병술월을 기점으로 병화일간 분들 중에 특히 토가 좀 불리하게 작용하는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정말 많이 신청하셨어요. 최근에. 이분은 공개통변을 신청하셨던 분이죠. 그런데 비슷한 사주를 갖고 와볼게요. 이 사주는 어떤가요? 가장 과다한 오행이 뭐죠? 토죠. 토.
토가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릅니다. 목이 토를 극해주는 건 되게 아름다운데 사실 이 목이 화까지 연결이 되기에는 중간에 월주가 있어서 살짝 끊겨있는 느낌이 나죠. 저는 이 사주의 기신을 토가 아니고 금재성으로 봐요. 왜? 일간을 기준으로 우리가 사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도 토하고 금이 들어오면 운이 똑같이 불리하게 흐르는 사주인데, 근데 이 사주를 보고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 신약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인성이, 목 인성이 용신이 된다고 했죠. 근데 목 인성을 만약에 이 사주가 쓴다면 인성을 뭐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자격증, 학위, 문서, 전문성을 인정받는 것, 이런 것들로 인성을 내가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사주가 운명이 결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인성이라고 하는 용신을 어떻게 썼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천십팔 년에요. 이때 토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토 식상이 천간에 뜨죠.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상반기 행하셨던 일들이 결국에는 본인을 되게 힘들게 만드셨어요. 이분은 인성의 기운을 되게 잘 쓰신 의사 선생님입니다. 이 금, 신금, 그리고 미토, 대운 이십육 대 들어왔죠? 음, 이때 수관성이 천간에 있을 때 정말 열심히 노력하셔서 이제 의대에서 전문의가 되셨고요. 근데 이제 이사주가 식재가 강하니까 사실 돈에 욕심을 내면 좀 불리하게 흐르거든요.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돈에 욕심을 내면 좀 불리한데 이분이 이천십팔 년에 본인 사업체를 확장하려다가 좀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근데 일단 이사주 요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사주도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비슷한 사주 하나 더 가지고 온 겁니다. 똑같은 병화일간이죠. 근데 이 사주도 토하고 금이 과다하죠. 인성이 용신이에요. 그럼 이분이 인성이라고 하는 기운을 어떻게 썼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본인이 똑같이 목이 들어왔을 때도 인성의 기운을 이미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남들보다 긍, 긍정성이 훨씬 더 크게 드러날 거라는 거죠. 어, 똑같이 다 목이 용신인 사주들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요 사주하고 요 사주를 일단 보면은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뿌띠꾸숑님 사주는 병진일주고 이거 가져온 거는 병술일주잖아요. 재밌는 건 둘 다 원국에서 진술충이 되어 있다는 거죠. 어, 천라지망이라고 하는데 이 뿌띠꾸숑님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사주를 한번 좀 볼게요. 똑같이 목 인성이라고 말씀은 제가 드렸고요. 이분은 어렸을 때 화가를 꿈꾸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십 대 대운에 관이 강하게 들어오잖아요. 제가 이분에게 관은 희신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실 나이가 어린 경우 관성과 인성은 용희신인지 또는 기구신인지 여부와 관계없이 대체적으로 길하다. 왜요? 어렸을 때는 내가 관성하고 인성을 어떻게 쓸 수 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그냥 선생님 말 잘 듣고 공부하는 걸로 쓴다고요. 대한민국처럼 내가 학창시절 때 공부한 걸로 대학교를 가서 그 대학교의 사회적인 지위에 따라서 인생이 어느 정도 결정되는 이런 불행한 사회 같은 경우 관성하고 인성이 대체적으로 길하게 작용을 합니다. 왜냐면 공부하는 걸로는 쓰니까. 근데 이분이 십 대 때 임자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관대운이 들어왔어요. 이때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서 공부도 늘 상위권 이셨다고 하더라고요. 수관성이 들어오니까 길하게 작용을 하죠. 관성이 기구신인 분들은 사실 잘 안 풀리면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억압적인 체계에서 교우관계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재수 같은 거 안 하시고요. 어, 비견이 들어오는 해에 곧바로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다들 선망하는 미대를 들어가세요. 그리고 바로 졸업하시고 독일로 유학을 가십니다. 음, 이천십 년도에 독일을 가시거든요. 어, 가셔서 지금까지 독일에서 지내고 계세요. 근데 저한테 물어보신 게 이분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셨던 분이고 어, 사주통변 신청서를 볼 때 뭐라고 할까요? 글을 적는 어투가 확실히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신 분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질문이 뭐였냐면 첫 번째 질문. 어, 언니의 용신은 신약으로 판단해서 용신, 화신으로 봐야 할까요? 천간에 화가 세 개가 있어도 뿌리가 없어서 이를 신약하다고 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당연히 신약합니다. 신약한 사주예요. 등령 득지를 못했기 때문이에요. 등령하고 득지를 저는 중요하게 봅니다. 등령을 하든가 득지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왜냐면 월지는 존재의 근원이고요. 일지는 내가 현실을 살아갈 때 발 딛고 사는 근간이 되거든요. 등령을 했든가 득지를 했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최대한 신왕 하려면. 이 사주는 식재가 너무 강한데 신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용신은 목인성인데 시신은 수관성이고요. 한신이 화 비겁이에요. 전체적으로 수하고 목하고 화가 들어와야 운이 유리하게 흐릅니다. 두 번째 질문이 뭐냐, 음, 독일이 금기운이 강한데 독일에서 계속 사는 게 나을까요? 이걸 물어보셨거든요. 독일 같은 경우는 금이 좀 강한 나라로 봐요. 시간도 좀 철저하게 지키고 개인주의도 좀 심하고, 우리가 볼 때는 개인주의인 거죠. 건강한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아니라 뭔가 좀 정확한 걸 선호하는 국민성이 금오행과 닮아 있습니다. 근데 내가 외국에서 지낸다고 하면 저는 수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걸로 봐요. 그리고 독일에서 지내시는 것 자체는 금이 강한 나라기는 한데 그게 수로 설기가 되기 때문에 크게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독일에 지내면서 고민을 하시는 게 학비가 싸서 독일로 가셨는데 어쨌든 미술을 전공하신 분이라 작가가 꿈이신 거잖아요. 그런데 작가로서 활동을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큰 성과가 없어서 이제 그것도 고민이시고, 그래서 독일 생활을 접고 한국에 와야 되나, 왜냐면 독일이 경제적으로 거기도 어려워져서 예술인에 대한 지원도 좀 줄어들고 있나 봐요. 그래서 상황이 좀 답답해서 한국으로 와야 될지를 고민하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독일이 내년 일월 달에 정부 장학금이 잘하면 나올 수 있다 해가지고 더 머물 수 있을지 없을지를 내년 일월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일단 지금 대운이 갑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환경적으로는 나에게 아주 유리한 대운이에요. 대운이 유리하다라는 건 사실 뭔가 성과가 크진 않으나 뭔가 우호적인 분위기, 환경 이런 게 계속해서 주어진다는 뜻이거든요. 내년 병오년에 어떻게 되나요? 내년 일월 달에 독일 정부 장학금 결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사실 내년 일월은, 일월은 병오년이 아닙니다. 내년 일월은 이제 기축월인데요. 내년 일월은 병오년이 아니고 아직 을사년이에요. 근데 저는 을사년이 좀 그런 게 제가 아까 신년운세 콘텐츠 같은 거 보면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랑 똑같은 이유입니다. 병화일간인데 을사년이요. 얘가 정인이 되잖아요. 그런데 사실 을경합이 있어서 얘가 금으로 바뀌는데 금재성으로 바뀌어요. 근데 갑목이 다시 갑경충을 하니까 을목은 그냥 을목으로 돌아갑니다. 사화가 비견이잖아요.
얘는 사유합을 해서 이 사화가 금재성으로 바뀐다고요. 비견이 아니고. 근데 제가 금으로 바뀌면 운이 좀 불리하게 흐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내년 일월 달이 기축월인데 저는 이 축토가 좀 불안한 게 사유축이 됩니다. 내년 일월이. 어, 그래서 이 사화도 금으로 바뀌고 축토도 금으로 바뀌고 해서 저는 내년 일월 달에 독일 정부에 있는 게 나은지 한국 들어오는 게 나은지 결정된다고 하신다면, 장학금 여부가 결정된다고 한다면 저는 사실 조금 나에게 좋지 않은 쪽으로 결과가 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해요. 사주만 보면. 근데 그걸 나쁘게 생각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병오년이 나에게 너무너무 좋은 기운이에요. 음. 근데 얘가 어떻게 돼요? 병오년이 인오술 삼합을 합니다. 완전히 화로 샥 들어오잖아요. 화는 남하고 경쟁해서 이기는 힘으로 작용을 하는데, 저는 사실 이때 한국에 들어오시든 독일에 계시든 장학금을 내가 못 받았는데 독일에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뭔가 전시회를 하거나 또는 한국에 와서 내가 작가로서 활동을 하면 남들에게 주목받기 대단히 좋은 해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차라리 내가 지금 독일에 계속 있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신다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에 어쨌든 운이 유리하게 들어올 때 내 마음은 사실 독일에서 머무는 게 안 돼버리면 허탈하고 아 이제 내 인생은 끝났나 보다 막 그러시겠지만, 사실 그때 이후에 내가 행동하는 것들이 나에게 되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나쁘게 여기지 말고 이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으니 마음을 좀 단단하게 여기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 뿌띠꾸치 형님 적어주신 대로 대운이 워낙 유리하게 와가지고 대운빨로 지금 독일에서 전 잘 지내신 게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좀 어렵지만 어쨌든 내가 인성이라고 하는 기운으로 버티면서 독일에서 저는 잘 지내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물어보신 게 이 원국에서 지지에서 합충이 이제 복잡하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물어보셨거든요. 일단 진술충을 볼까요? 진토하고 술토가 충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토가 충하면 무슨 개고가 된다, 창고가 문이 열려가지고 지장 안에 있는 것들이 튀어나와서도 긍정적으로 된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이렇게 충이 되면요, 특히 토충, 붕충이죠. 붕충 이런 거는 지장간 안에서 어떤 오행이 깨지는지 이걸 살펴야 합니다. 진술충은요, 안에서 어떤 게 충하는 거예요? 을신충이 있고 정계충이 있잖아요. 을신충은 목과 금의 충이고 정계충은 수와 화의 충이죠. 그러면 여기 지금 목, 화, 금, 토가 있는데 여기에서 없는 오행이 뭐예요? 원국에 없는 오행? 수오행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와 화의 균형이 깨질 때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특징이 뭐예요? 정신적인 불안정성이죠. 멘탈장애, 공황장애, 우울증. 근데 이분이 수가 지금 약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상담을 하면 잠은 잘 주무세요? 라고 물어볼 건데 어렸을 때부터 대운이 어떻게 와요? 수로 들어오죠. 그래서 잠을 주무시거나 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원국에서 수가 약한데 대운이 갑인으로 들어온 다음에는 독일로 가셨다 보니까 수기운이 들어와서 저는 독일에서는 경제적으로 어려웠지만 그리고 지금도 불안정하지만 사실 거기에서 지내는 게 한국보다는 본인은 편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근데 내년에 병오년에 제가 긍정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건강은 아니에요. 건강은 반대예요. 특히 내년 병오년에는 수면과 관련된 문제 또는 정신, 멘탈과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내가 그런 부분을 잘 인지하고 다스려야 된다라고 봅니다. 다행히 진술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왜? 이 묘술합도 되고요, 진유합도 돼서요. 그런데 충이나 합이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돼버리면 이것도 간지의 기운이 흐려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이분이 어렸을 때 식상이 발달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이랑 이제 막 이렇게 교우관계가 넓진 않고 아웃사이더를 자처했다고 하셨는데 저 이거 긍정적으로 봐요. 음, 병화일간 같지 않지만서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 식상하고 재성이 기구신인데 어, 내가 아웃, 아웃사이더가 아니라 반대로 막 인사이더를 꿈꾸면서 아, 난 반장 돼야 되는데 회장 돼야 되는데 친구들은 내가 그래도 어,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가장 인기가 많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위험해요. 인간관계에서 공허함을 크게 느낍니다. 종교적인 부분에 어렸을 때 천주교 모태신앙인데 푹 빠져서 어, 종교 생활을 열심히 했다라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렸을 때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봐요. 왜? 인성하고 관련이 돼 있으니까. 음악 좋아하시는 것도 수기운이고요. 근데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사실 이분이 그 병정 갈등에 대해서 물어보셨거든요. 병정 갈등이 뭐냐면 그 병화일간인 경우 정화가 겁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상황에 안 맞는 이상을 꿈꾸면서 혼자서 이제 내면적으로 갈등을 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병정 갈등을 제대로 설명할 때는 정화일간인 경우에 병화가 겁재로 있는 경우 병화가 워낙 꿈도 크고 이상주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을 겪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보통 병화일간인 경우에는 옆에 정화가 있다고 해서 병정 갈등으로 해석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제 스승님인 강원 선생님께서 몇 년 전에 명리 관련 팟캐스트 방송 진행하실 때 좀 유명해진 용어 중에 하나죠. 병정 갈등. 저는 이걸 병정 갈등으로 보진 않고요. 뭐라고 보냐면 진술충에서 수가 깨지다 보니까 본인 상황이 실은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사주로 분류를 해요. 수가 깨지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는 진토하고 술토가 진살아망이 되기 때문인 부분도 있습니다. 진살아망이 뭐냐? 어떤 부분은 어떤 분은 막 진살아망이 뭐 천라지망이죠. 그러니까 하늘의 그물에 덮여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맨날 현실에서 발목 잡히고 뭐 그물에 갇힌 것처럼 답답해하고 그래서 뭐 활인업에 종사해야 좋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원리를 보자고요. 원리를. 신살 하나 가지고 사람을 규정하지 말고. 음, 진토가요 수의 입묘지입니다. 수를 잡아 끈다고요. 십이운성으로. 그래서 임진일주 분들이 묘지에 놓이죠. 수가 입묘한다라는 게 뭐예요? 수의 기운이 펼쳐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수가 불안정한 사주인데 수가 들어오더라도 일지에 있는 진토가 입묘를 하기 때문에 수의 기운이 좀 불안정합니다. 그러면 술토는요? 술토는 뭘 입묘시켜요? 화의 입묘지잖아요. 화의 입묘지. 진토는 임수를 입묘시키고 술토는 병화를 입묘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 자체가 수하고 화가 지장간 안에서도 깨져서 불균형한데 진토하고 술토가 입묘로 기운을 잡아끄는 것 때문에 수의 기운이나 화의 기운이 들어와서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안정이 된다고 보이지만 사실 미묘하게 진토하고 술토가 계속 기운을 펼쳐지지 않게 잡아끌기 때문에 불리한 부분이 좀 크다고 보는 거예요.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는 병정갈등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이거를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내, 내가 좀 불안정함을 크게 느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리고 이 사주가 좋은 신살들이 많죠. 천덕, 월덕, 천을, 천이 있는데 사실 이런 길신들은 충이나 합이 좀 과다하게 되면 기운이 흐려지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이것 때문에 부정적이 됐다라고 보진 않고요. 대신에 이 신살이 가진 긍정적인 기운을 내가 제대로 못 쓸 수도 있다. 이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내가 노력한 것만큼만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로또에 당첨되고 그럴 일은 없죠. 좋은 신살이 많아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천을귀인이나 이런 게 잘 돼 있는 분들은 뭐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변에서 도와주는 게 아니고 사람 인성이 맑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인 경우 뒷돈 안 받고요. 요행을 바라지 않아요. 본인 자체가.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신망을 얻는 거지 뭐 요런 거 하나 있다고 해서 뭐가 다 잘 풀리고 그렇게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대운이 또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병오년의 흐름은 저 너무 좋게 봐요. 정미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좋아요. 왜? 미토가 나한테 불리한 기운인데 얘가 묘미합이 돼서 목으로 바뀌니까요. 곱하기 두 배로 긍정성이 커집니다. 내 최고의 대운에 긍정적인 세운이 두 번 들어오죠? 물론 이천이십팔 년은 좋진 않아요. 왜? 인신충도 되는데 이 신금이 신유술 방합을 짜가지고 금의 기운을 좀 과다하게 원국에 퍼붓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은 좀 불리할 수 있는데 일단 대운만 보면 여기는 을목은 금으로 바뀌어서 얘가 좀 긍정적으로 작용은 못해요. 좀 부정성이 커요. 이 금이 또 묘목을 극하니까 이 부분도 조금 어, 불리하게 작용을 하고요. 근데 대운은 좀 불리한데요. 세운이 보시면 이천삼십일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그래도 이천삼십사 년까지는 긍정적으로 흐르니까 이렇게 대세운의 유불리를 내가 판단해서 나아갈 때 나아가고 물러날 때 물러나고 계획을 좀 잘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좀 연세가 있으셔가지고요. 집안에서 지원해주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스스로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야 해서 화가로 계속 살아가는 게 나을지 물어보셨거든요. 내년하고 내후년은 운이 긍정적으로 흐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유리한 대운이 들어왔을 때 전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작업을 그만두지 마시고 특히 좀 힘을 비축했다가 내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공모전, 전시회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 그리고 또 뭘 할 수 있을까요? 병화일간인데 화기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분이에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에스엔에스 같은 거, 특히 인스타에다가 본인 작업물 최대한 자주 올리기. 알려야죠. 화기운이 긍정적인 분인데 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네, 자신을 드러내는 걸 주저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기회가 열려요. 그래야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뭔가 갑자기 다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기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그런 쪽으로 긍정성이 커집니다. 저는 없는 말을 지어내는 사람도 아니고 불리한 운이 들어오는데 막 좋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하고 내년 이천이십칠 년 같은 경우는 운이 유리하게 흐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놓치지 않고 자기에게 긍정적인 해로 좀 만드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결혼은 포기를 하셨나봐요. 근데 본인이 포기를 하신 건지 가족들이 포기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집안에서 언니의 결혼을 포기했다고 쓰셨군요. 결혼하면 이혼이라는 결말이 보이는 것 같아서 언니 성격을 누가 받아줄지 모르겠다. 언니라서 일지월지의 진술충이 마음이 아프다 하셨는데 진술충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여기 의사 선생님 사주 보여드렸잖아요. 이분도 진술충이 있고, 근데 명리 공부를 혼자서 엄청 하신 분이었어요. 왜? 아까 제가 진술충 작용 설명드렸죠? 수하고 화의 기운을 내가 잡아 끄니까 이분도 수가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왜 태어나는 사람들은 왜 죽어야 되는 거냐, 왜 어떤 사람은 좋은 부모를 만나고 어떤 사람은 부모에게 도움을 못 받는 거냐, 왜 어떤 사람은 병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냐. 의사 선생님인데 저는 인문학 쪽, 철학 쪽으로 공부를 하셨어도 크게 잘 됐을 거고 종교나 이런 쪽으로 빠지셨어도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본인이 이천십팔 년에 운이 불리하게 들어온 이후에 사업을 하시면서 좀 어려움을 겪고 나서 명리 쪽으로 아예 이제 좀 파고 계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진술증 있다고 못 사는 사주 이런 건 아니니까, 예, 진술증이 마음이 아프다고는 하셨는데 이해는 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물론 오행적으로는 내가 나에게 필요한 수나 목이나 화의 기운이 좀 강한 사람이 좋겠으나 지지끼리 합의 관계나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될 거고요. 저는 지금 이거 뿌띠꾸숑님이 너무 잘 적어주셨는데 존경할 만한 사람과 결혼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 관성하고 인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연하 만나서 내가 막 신경 써주고 이러는 것보다 사실 내가 좀 존경할 만한 사람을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포기했다고 이제 가족인 분이 포기했다고 하셨는데 뭐 당사자가 좋다고 하면은 좋은 사람 생기면 결혼하는 거고 결혼 안 하고 뭐 본인이 그냥 즐겁게 지내실 수도 있는 거죠. 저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에 비겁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독립적인 활동성 이런 게 강해져서 연애를 하더라도 좀 주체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혹시 뿌띠꾸숑님 여기 라이브 들어오셨나요? 음, 그 제가 저 이분에게 조언을 하나 좀 더 드리고 싶습니다. 신약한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내 삶에서 인성과 관련된 기운을 내가 얼마나 확보를 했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져요. 전 이분이 독일로 유학 간 건 잘했다고 봅니다. 특히 이제 석사하신 거잖아요. 마이스터라고 하셨는데 이게 석사에 해당되는 건가요? 제가 학위 체제를 잘 몰라서. 근데 석사나 박사까지 하시면 어, 훨씬 더 잘 풀릴 겁니다. 음, 언제? 관하고 인이 들어올 때, 이럴 때 안정성도 훨씬 커질 거고요. 독일에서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계속 좀 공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음. 뿌띠꾸숑님 사주는 요렇게 좀 마무리를 제가 하고요.
초코 명리 뿅.
제가 공개통변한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혹시라도 공개통변 한 거 보시는, 공부하시는 파이님들이 혹시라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좀 적은 금액이나마 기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제가 작년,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후원금을 받았었습니다. 제가 고스란히 초코서당 이름으로 기부를 했었는데 어떤 분이 얼마 기부했는지를 계속 정리해가지고 주기적으로 올렸었어요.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동안 모인 금액이 지금 이백이십만 원 조금 넘거든요. 제가 이거는 십이월 말에 다 모아가지고요. 여기 전태일 의료센터, 그리고 우양재단, 독거노인 지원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장애 아동치료 재활 돕는 푸르메재단, 희귀질환 아동을 돕는 여울돌, 그리고 한부모 가정, 미혼모의 자립을 돕는 애란원, 이 다섯 개 중에 한 군데를 투표를 해가지고 이때까지 모인 후원금을 전달해드리려고 해요. 작년에 제가 후원금을 얼마 모았냐면, 아, 얼마 냈냐면요. 제가 운영하는 초코서당이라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어, 여기 들어가면요, 후원 내역 그대로 적어놨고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얼마 후원했는지 증서까지 올렸어요. 이십사 년도에는 제가 열매나눔재단에 삼백오십사만 얼마 이렇게 됐고, 꿈 베이커리에 제가 사비로 이백만 원 냈거든요. 어, 근데 기부금을요, 내가 형편이 어려운데 내지 않은 게 아닙니다. 천 원만 내셔도 돼요. 오백 원만 내셔도 돼요, 진짜. 그리고 저 올해 미리 말씀드리면, 저도 올해 을사년, 내년 병오년, 정미년 해가지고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저도 이제 환경 변화가 좀 있다 보니까 기부금이 점점 저는 줄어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낼 수 있는 그 선이. 그런데 막 억지로 막 내가 환경이 어려운데 막 내야지 이게 아니라 천 원도 괜찮습니다. 정말. 네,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어, 후원해 주시면 제가 저기 후원 동참해 주신 분들 성함 업데이트 해가지고요, 투표해서 기부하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되게끔까지 해서 증서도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코명리 뿅.
그리고 중간중간에 명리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물어보신 분들 계셔서 구글에서 초코서당 라이브 클래스라고 검색하시면요, 사이트가 하나 나올 겁니다. 여기 제가 올해부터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 강의한 거 브이오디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 강의 듣고 싶으시면요, 월에 십일만 원인데 일 년 동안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사주명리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강의 좀 안내해드리려고 어, 짧게 홍보를 좀 했습니다. 모두 남은 시간 평온하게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잉!